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9일 수요일 BBS 뉴스입니다. 전국 선원 스님들이 석 달간의 겨울 집중 수행을 펼치는 불기 2566년 임인년 동안거 용맹정진이 시작됐습니다. 조계종 종정 성파대종사는 영축총림 통도사 동안거 결제법회에서 둘이 아닌 법을 깨달아야 한다는 법어를 내렸습니다. 울산BBS 박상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인년 동안거 결제일을 맞아 영축총림 통도사에서 입재 법회가 봉행됐습니다. 조계종 종정예하 중봉 성파 대종사의 결제법어 첫 일성은 이먹고였습니다.
결제는 발심 수행을 시작하는 것이 결제고, 해제는 견성성불하는 것이 해제다. 결제의 법문은 우리가 이 간화선을 하기 때문에 이먹고 이것이 법문의 답니다.
이어 세간을 떠나 불법을 찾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불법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 세간에 다 있다 이거예요. 이 세상을 떠나서 보리를 찾으려고 하면은 마치 뭐 같나? 토끼의 뿔을 찾으려 하는 것 같다 그래요.
그러면서 공 가운데 유가 있고 유 가운데 공이 있으니 공이 유고 유가 공이고 공이 아닌 것이 없다고 설했습니다.
불이다, 둘이 아니다 이거든요. 공과 유가 둘이 아니고 음과 양이 둘이 아니고 생과 사가 둘이 아니고 전부 둘이 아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둘이 아닌 법을 깨달아야 하는 것이 우리 삼동 결제 중에 할 일이다 이겁니다.
통도사 주지 현문 스님은 비구 비구니 사미 사미니 그리고 재가 불자 모두가 용맹정진을 위해 이곳에 모인 만큼 막중한 책임감을 느낀다며 외호에 소홀함이 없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무쪼록 올해 또 날씨가 기후가 굉장히 내려가서 추위가 심하답니다. 그런 해서 각자 위생에 좀 철저히 위생을 살피시고 무탈하게 한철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매우 잘하겠습니다.
내년 음력 정월 보름까지 석 달간 이어지는 이번 영축총림 통도사 동안거 수행에는 통도사 보광선원과 석남사 정수선원, 통도사 보살선원 등 모두 336명의 수행자가 방부를 드렸습니다. 포살법회는 오는 23일과 내년 1월 6일, 21일 등 세 차례에 걸쳐 설법전에서 봉행될 예정입니다. 영축총림 통도사에서 BBS 뉴스 박상규입니다.